네, 오징어 게임 여주인공 정호연의 댕기머리가 화제입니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 배우 조합상 남녀 주연상을 이정재, 정호연 님이 이렇게 수상을 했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어, 미국 배우 조합상은 이천이십 년엔 영화 기생충이 앙상블상을 탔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영화 미나리가 여우 조연상을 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징어 게임의 남녀 주연상을 탔어요. 정말 대단한, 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정호연의 댕기머리가 화제가 됐습니다. 그 한복 머리 장식을 한 건데요. 자, 이 댕기머리를 하고서 인터뷰를 하고 니까 인터뷰를 하시는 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어, 이건 뭡니까? 라고 하니까 이건 댕기머리예요. 한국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한국의 전통적인 헤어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고요. 댕기라고 부르는 거예요. 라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 어, 저 베이징 올-, 올림픽에서 한복을 입고 댕기머리를 한 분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제 그게 화제가 되고 그게 또 이슈가 되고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댕기머리는 한국 전통 스타일이라고 이렇게 강조를 한 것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부분이 있죠. 근데 이때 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댕기가 무슨 뜻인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 정호연 배우가 뭐라고 하냐면 댕기 헤어스타일 같은 거예요. 맞죠? 라고 하면서 옆에 있는 배우들한테 이렇게 그 던지는 거죠. 질문을 던져, 던지고 나서 바로 헤어스타일이에요. 예, 그게 이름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This is actually like Korean traditional hairstyle. And then I asked them to make, we call it tengi.
그런데 뭐 댕기는 헤어스타일 맞죠. 그런데 이 댕기가 뭐냐, 이 댕기머리에 대해 설명을 해달라고 하는 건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 약간 당황스러운 듯이 설명을 조금 이렇게 하지 못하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댕기머리의 유래에 대해서는 아는 분들이 많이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댕기머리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자, 이 댕기머리의 유래에 관해서는 단군세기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초대 단군 왕검이 재위 삼, 어, 구십삼 년 경자년 비씨 이천이백사십일 년인데요. 이해 삼월 십오일에 단군 왕검께서 붕어하시게 됩니다. 돌아가시게 되는데요. 교회에서 십리 떨어진 곳에서 장사를 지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부모를 잃은 듯 슬퍼하였고 단기를 받들어 아침 저녁으로 모여 앉아 경배하며 항상 단군 왕검의 덕을 가슴에 품고 잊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단기가 뭐냐면은 바로 댕기입니다. 댕기는 단기라고 했고요. 단기, 댕기 하면서 댕기머리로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댕기머리의 유래는 무엇이냐면 바로 단군 왕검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약용의 풍속고를 한번 볼까요? 여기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지금 아이들이 따은 머리끝에 드리운 헝겊이나 실은 단계, 단기라고 하니 이는 단군께서 백성들에게 머리 닦는 법을 가르치시고 신령한 성품 닦기를 훈계하였으므로 백성들이 그 신이한 덕을 추모하여 머리를 따, 따 드리우고 단계라 하며 반드시 거기에 수복 강령이라 쓰고 이를 빈다라고 하, 하고 있어 여기에는 댕기가 우리나라를 처음 여신 단군을 추앙하는 데서 생겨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단군세기와 똑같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댕기, 댕기머리라고 하는 것은 그 바로 초대 단군왕검을 추앙하는 데서 생겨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댕기머리의 유래만 짧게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우리 이 댕기머리의 유래에 대해서 아마 이제 댕기머리에 대한 관심이 많이 전 세계에서 생겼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외국인이나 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다 물어본다면 이 댕기머리의 유래는 이러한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